물러서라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키보드 이것 좀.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겜방인데 겜방에서 잠깐 테스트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옛날 감성으로, 예, 옛날 감성으로. 예, 맘마미아. 야, 이거 배경이 지금 아 다이나믹하네 이거. 예? 헤드셋 하나 주세요. 헤드셋 하나 주세요. 헤드셋. 예, 왜냐 옛날 감성으로 헤드셋 끼고 있어야겠다. 예?
소리나 이런 거 잘 들리시나요?
소리나 이런 배경은 좀 깔끔하게 좀 정리할 건데, 예, 작업장은 아니고,
어,
예, 뭐 잘 들리세요? 예, 좀 방송하기가 지금 일단 초반이라서 일단은 지금 뭐 불편하긴 한데, 예,
와, 벌써 400명 들어왔어.
예. 아니 USB 꽂으면 안 돼. 그냥 자 헤드셋 인척만 해야겠다 그냥.
아,
예. 여기가 지금 창동인데 저 잡소리 들리죠? 예, 좀 잡소리 들리는데 아 멀어? 아 이게 최대인데 마이크 나오면 좀 그렇고. 예? 그냥 여기에서 지금 일단은 리니지 클래식을 일단 오픈식을 할 거고, 저 뒤에 이제 겜방 이제 그치. 조금 나와도 될 거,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에서 모여서 이제 할 예정입니다. 예. 마이크나 소음, 근데 소음도 어쩔 수 없어. 겜방에서 방송하면은 이 소음도 이게 하나의 감성이고, 어? 소리 어때? 마이크 이런 것들.
뭐 잘 들릴 거긴 한데.
예.
옛날 감성.
예, 옛날 감성이라고. 흡연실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카운트에 보면은 이게 있어요. 여기 화면으로 좀 돌려주세요. 여기 겜방, 예, 화면을 보면은 여기 카운터에 2월 7일부터 유튜버 BJ가 매장에서 방송을 한다.
어, 죄송합니다.
약간의 소란이 있더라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전체 겜방 공지를 써놨어. 내가 방송한다고. 사람들이 지금 내가 방송하는 걸 다 알아, 이 구석에서.
예. <laughs> 예, 뒤에 좀 불빛이 있는데 저 네온은 끌 수 있죠, 저 뒤에. 예, 그거 끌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사장님이 또 다 양해를 바란 거라서. 예. 뭐 오디오나 뭐 게임 같은 그 소리
유튜브 이런 거 하나
유튜브 하나 틀어가지고 니 뭐 봐야지?
그럼 뭐 게임 아무거나 아니, 음악 트셔도 되고.
저작권 없는 음악? 네, 또 채널에 피해보면 안 되니까 저작권 없는 음악 이거 이런 거 틀어도 되잖아. 소리 오디오 소리 어떠세요?
Mm-hmm.
오디오 소리 어떠세요? 마이크 조절이?
Oh,
아, 좋아요? 아. <laughs> 배경이 이거, 야, 이거 맞나 이거?
You say my name like it belongs.
스피커 좀만 줄여볼게요.
A quiet truth inside your song.
맞당이다. 너무 커라 겜방이라. 아, 오디오 좋고,
No need for spark, no grand parade, just peace in what we've softly made.
마이크 소리가
The world still spins, but I don't care.
마이크 바꿔야 될 것 같다고요?
Your voice is home, it keeps me there through every noise,
아, 너 마이크가 왜요? 마이크가 어떻게 들리지?
우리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괜찮아요.
through every flame.
사장님 들어보세요.
You hold my heart when you hold my name.
잘 들려요?
No more chasing what's already mine.
노래 소리 줄일게요.
I find my calm in your
절반으로 줄였어.
목소리가 묻힌다고?
design.
마이크가 구려서 그런가? 그러진 않을 텐데.
Hold my name like a melody, let it rest where the heart should be.
다이나믹이라서 아마 소리가 작게 들어간 거예요.
No need to shout, no need to show.
나 지금 테스트니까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You love me quiet and I know. Hold my name and stay the same. I'm whole again when you hold my name.
집에서 마이크랑은 또 달라. 집에만큼은 세팅을 할 수가 없어. 협소해가지고.
You see the things I
예.
마이크 좋아요?
try to hide,
예, 낭낭낭낭 하나 둘 하나 둘 반갑습니다. 겜방 테스트방송.
tender flaws
겜방 테스트 방송입니다.
올렸어요.
예, 좀 올렸습니다. 마이크 좀 올렸고요.
But you don't flinch, you never run.
커졌다.
You make the dark and call it sun.
커졌대요. 좋다고. 아까보다 잘 들린대요.
You take the cracks, you make them art.
예. 아까
실시간으로 지금
You draw your
예, 실시간으로 지금 조정하고 있고
조정하고 있대요.
no grand escape, no fancy train.
여러분들이 듣기 편하시도록. 예, 목소리 커졌죠? 이거보다는 원래 방송할 때 좀 더 큽니다. 지금은 약간 첫날이라 좀 조용히 얘기한 거고, 예, 이거보다 더 크고. 오케이. 안산 캠, 계속 나오고.
이거 뭐 잘만 방송만 잘만 오늘 테스트만 잘 되면 사실.
아, 미쳤는데? 아, 너무 이쁜데 화면?
그러니까 그 두 번째 거 누르시면 캠 나옵니다.
어.
아직 화면을 제대로 안 꾸며놨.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이 감성이 너무 좋잖아. 뒤에 아저씨들 막 이렇게 하고 있고 막 서빙 막
형님 의자가 너무 낮. 저 의자 엉덩이 좀 들어보세요.
여자 알바들 막 서빙하고 있고.
그 오른쪽에 있어요, 형님. 오른쪽에. 의자가 너무 낮게 돼 있으시네.
사장님 이거 겜방도 이거 의자도 하나 해주세요. 의자도 너무 옛날 감성이라 다 해져가지고. 예.
소리 잘 들려요?
아, 오케이.
마이크도 뭔가 이렇게 딱 무슨 팟캐스트 느낌이다.
너무 지금
<laughs> 약간 라디오 DJ 같아. 라디오 DJ.
<laughs>
제 라디오 감성이.
아, 너무 좋다. 예, 너무 좋아. 근데 뒤에는 내가 봤을 때는 리니지 클래식 나오면 뒤에서 아마 북적북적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캠을 이게 그 DSLR이 아니야. 로지텍 오히려 우리가 세팅하는 친구랑 상의해서 오히려 로지텍 캠으로 했어요.
오히려 근데 캠 감성이어서 좋아요.
옛날 캠으로. 예, 옛날 캠으로 해가지고 왼쪽에는 이제 메인들 법사나 이제 메인 기사, 메인 캐릭터들이 왼쪽에 네 자리가 있어요. 예, 오히려 캠이 좀 약간 지저분하잖아. 지저분하니까 오히려 옛날 감성은 나오고 겜방이 그렇게 나올 겁니다.
괜찮네. 잘.
예, 뒤에 손님도 왔다 갔다 하고, 예, 뭐 하는 새끼인가. 왜냐면 과간이에요 지금. 그래서 겜방 세팅이 지금 안 되는 것들 몇 개 있어요. 뭐 이렇게 뭐 오디오나 뭐 재부팅해야 되는 것들 USB가 안 물려가지고 문제가 있는데, 겜방 사장님이 그래도 좀 더 양보해 주셔가지고 배려해 주셔서 세팅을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더 다듬을 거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자, 오늘 부족한 거 테스트 한번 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오늘 완벽한 세팅은 아니고 뭐 이거 화면이랑 뒤에 좀 눈부신 것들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몇 개 더 손봐야 됩니다. 지금 완벽하진 않아요. 예.
마이크가 더 좋았으면 좋겠다.
마이크가 이게 예, 마이크를 더 올릴 수는 있어요.
더 올려볼게요, 일단. 이게 다이나믹이라서 아마 입에 가까이 대야 잘 들리는 마이크라. 근데 일부러 이 마이크 쓸 수밖에 없는 게 뒤에 소리가 너무 들어오면 안 돼서.
예, 맞아요. 마이크 더 좋은 거 쓸 수 있는데 집에서 있는 마이크는 다 이게 너무 좋거든요, 사운드가. 근데 뒤에 사람들 막 키보드 소리랑 진짜 빵꾸 끼는 소리 다 들려요. 그러니까 차라리 가까이 대고 말하는 마이크를 지금 쓴 거야, 일부러.
지금 괜찮대요. 소리 더 올렸는데.
아, 웅성웅성거리고 정말. 예. 그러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여러분들 불편하거든요. 왜 댁에서 보시는 분들이나, 예, 댁에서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어폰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누가 벌써 문자 왔어요. 이거 지금 여기 겜방 주소 아니까 두꺼비집 내린다고. 두꺼비집 사장님, 이거 안에 있나? 두꺼비집 안에 있나요? 안에 있어요. 이거 두꺼비집 오면 안 됩니다. 이거 고소당합니다. 요즘에 옛날에 그랬는데. 화면은 좀 부드럽나요?
화면 60프레임이라 부드러워요.
화면 부드럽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완벽하진 않아. 여러분들 이해해야 돼. 네, 완벽하진 않아.
버퍼가 걸린다는 사람이 두 명이네? 버퍼. 웬 버퍼 걸리지?
버퍼 걸린다고? 캠이 흔들리는 건 책상 때문에 그렇고 책상이 좀 약간 불안정해요. 네, 샷건 칠 때마다 떨릴 수 있어요. 네.
어, 형 너무 커.
너 눈치 보이네. 오랜만에 나이 먹어가지고 눈치 보이긴 하네. 조명 없는 게 지금 이게 하나 안 키긴 했는데 하나 키면 좀 더 괜찮아질 거야.
선이 없다.
버퍼는 한 명밖에 얘기 안 하고 한두 명.
아, 그래요? 지금 우리 핸드폰 보는데 없는데?
살짝 버퍼 있다고 하네.
그래요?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그거는 버퍼가 아니고 버퍼는 그 로딩 걸리는 건데 그건 인터넷 문제거나 보시는 그분만 문제일 텐데?
그러니까 채팅창이 근데 너무 너무 이렇게 올라가네. 그 겜방인데 겜방인데 뭐가 문제가 있나?
인터넷?
사장님 인터넷은 뭐 문제가 없죠. 이 버퍼가 좀 집에서랑 또 다르긴 한데
아, 설마 그 거기서 싸준다고 했잖아요. 그 delay가 있었어요.
왜냐면 한 번씩 끊겨가지고 지금.
그거는 절대 문제가 없을 건데요. 이게 그 리니지 할 때
아니, 그러니까 리니지가 방송하려는 거는 문제.
아니 공유기가 문제야? 공유기 바꿔야 되나?
아니, 공유가 아니고 이게
지넬 연결로 해가지고 하면 괜찮지 않아요? 어차피 인터넷은요, 저희 이쪽에 서버에서 다 다이렉트로 오는 거라 이게 인터넷 거기 갔다 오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 음식 시키면 오나요? 여기 누르면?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음식은?
오른쪽 위에 거기 먹거리 주문.
먹거리 주문 시키면 아 음료수 하나만 시켜볼게요.
여기 사람들 같이 보면서 있는데 개웃기.
뭐 먹을까요, 형님들? 펀딩 받습니다. 야, 카레도 있어. 카구리, 대패 삼겹살, 불닭 게티. 와, 씨.
어? 잠깐만.
이건 굶어. 야, 비빔밥. 씨. 뒤진다 그냥.
없을 것 같은데?
신메뉴, 씨. 분식, 꼬치, 튀김, 핫도그, 씨, 불도그, 씨.
확인해봐야지.
와, 세상에. 저는 초록매실 하나 먹었겠습니다. 이거 주문하면 오나요?
네.
주문했는데? 누르고 주문하기.
아니, 옵션에도 문제 없는데?
결제? 결제 후불로.
네, 그렇게 해서.
후불 안 눌렸는데요? 아, 사장님 너무하네.
아니요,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누르셔도 어차피 상관없어요.
아니, 이거 후불, 나 먹튀할까봐. 아니, 10,000원. 아, 관리자 로그인 상태에서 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지금 여기 관리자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메시지 보내시면 갖다 줄게요.
아, 관리. 아, 메시지요?
네네.
메시지 어디 있어요?
위에 메시지.
자리 이동, 메시지 어디 있어? 메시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메시지 여기 있나? 아, 주문 시 요청사항 민저.
사장님한테 물어보. 아,
요청사항.
화면에 나와요.
어디 있어요?
거기
밑에
여기 밑에 안내, 문의, 관리자 로그인.
밑에 그 거기 왜
문의요? 사장님, 초록 매실 대짜로 한 잔 주세요.
테트로
금액은 후불. 저 만만입니다. 구석에서 방송하는 놈. 알죠?
네.
네. 네, 갖다 달라 그랬습니다. 네, 가져올 겁니다, 이제. 네.
카운터에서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구독 파멸적이라니.
카운터에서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laughs> 제로로 드릴 거예요. 제로. 네, 제로. 제로로. 뭐 이런 감성. 예. 네, 이런 감성. 벌써 이게 레전드죠. 예, 레전드고. 초록매실이 이게 뭐 제로가 있네. 예? 그래서 이제 리니지 클래식이 예전 98년도로 돌아가는 거니까 이 겜방에서 방송하는 것도 <laughs> 이런 변수가 있네. 본의 아니게 초상권 있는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이 있어요. 겜방에서 무조건 재밌어. 아마 이런 유튜버가 또 없어서 우리 사장님이랑 또 우리
감성 진짜 장난 아니에요.
뒤진다, 야. 감정 뒤진다. 이건 뒤진다. 내가 말했잖아. 뒤에 눈뽕 있다고. 사람들이 계속 보다 보면 눈뽕이야, 저거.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좋다, 야. 야, 배달도 오고. 어? 좀 늦는다? 좀 뭐 씨앗씨하고 왔나 봐. 아, 좋다, 야. 야, 굶을 일도 굶을 일 없어. 굶어서 죽을 일 없겠다, 야. 아, 좋다. 그러니까 도구 알바하고 있네. 불도그 닮았다고.
네, 그죠.
<laughs> 도구 투잡하고 있어요. 예. 리니지 클래식 현질하려고.
투네까지 넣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아, 인정. 그래서 여러분들 참 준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방송 안 할 때도 이렇게 또
형님, 그 투네이션 한 번만 쳐주세요. 투네이션.
겜방 사장님이나
한번 투네이션 테스트도 해봐야지.
우리 또 직원들이 또 애쓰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뭐 여러분들 또 웃음이나 이런 것도 환경이 좋잖아요.
형님 아이디 이거요?
겜방에서 방송하면 여러 가지 또 변수도 많고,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도 찾아오기도 편하고, 예? 왜냐하면 뒤에서 또 그냥 또 방송하는 것도 볼 수도 있으시고, 예, 뭐 누구든지 오시면 뭐 불편한 거는 좀 감수하셔야 돼요. 겜방 방송이라서 완벽하지 않다는 거, 그거는 좀 양해 바라고, 옛날 감성이기 때문에,
컨트롤 V 한 번만 해주세요.
옛날 감성이기 때문에 예, 양해 바랍니다.
컨트롤 V. 아, 투네이션 한 번만 누가.
투네이션 넣었는데 한번 누가 한 1,000원, 2,000원 정도만 좀 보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주소는 지금 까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예. 그거는 이제 우리 단톡방 현원들 오시면 20시간에 10,000원이고 그 주차 50대까지 가능하니까 그 도봉구 저 창동입니다. 그래서 아마 모여서, 예, 아마 모여서 다 오픈 날 할 거고, 그리고 저희 부주도 이제 여기서 면접해서 두 명이서 이제 저랑 같이 3교대 할 예정이고.
투네이션 아직 안 해주신 거예요?
투네이션 쏟다 샀다. 아, 좀 늦네. 지금 쌌는데 1,000원을 2,000원 옛 느낌.
이거, 아, 저거, 그걸로, 투네이션이 아니라 그걸로 쏘시네.
슈퍼채팅 소식 아니야?
슈퍼채팅이.
3,000원. 아, 초록매실까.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월샷 한번 할게요 형님. 아, 죄송합니다. 못 먹겠습니다. 이빨 싫어가지고. 아우. 아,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빨 싫어가지고. 아우, 너무 시원해.
형님, 위플랫 쳐주세요.
아우. 아우, 이빨 싫어.
지금,
아씨.
슈퍼챗으로.
아, 예전 우리가 20대가 아니야. 아우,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로그인 해주세요, 형님.
네이버. 어떻게 이렇게 바로 되지? 아, 이제 딱딱거릴 시기야. 어? 들포티. 양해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예, 투네이션 지금 한번 다시 테스트 해볼게요.
컨트롤 B 한 번만 해주세요.
예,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후원 감사하고요. 지금 투네이션 다시 넣었는데
아니, 투네이션이 아니라 이거는 슈퍼챗.
슈퍼챗? 슈퍼챗 한번 아까 1,000원만 누가 1,000원이나 2,000원 한번 사주시면 이거 한번 카메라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DSLR이 아니고 이게, 예, 이게 그냥 저기 캠이라서 그냥 일반 캠이라 미안합니다. 라면이 아니고 다 나와요. 예. 왜냐하면 리니지 클래식이잖아. 예, 리니지 클래식이니까 여기에 좀 뭉성뭉성 되면서 닌저씨들 좀 북적북적하게. 예? <laughs> 방송 존나 클래식하대.
형님 FFO님 별풍선 100개
<laughs> 사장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아, 저는
감사합니다.
어?
옛날 감성 그대로 느껴져서 좋습니다.
아, 이거 이플레스 썼네? 돈보. 이제야 좀 느리다, 채팅창 이게 확실히. 너무 느린데? 실시간 방송 들어가서 따와야 될 것 같은데? 채팅창이? 너무 느리다, 소통이.
근데 후원 왜 안 터지지?
아, 너무 느리다. 어?
느린 게 아니라 아예 안 터지네.
아예 안 터지는데? 아, 터지는데 아예 지금 여러분 너무 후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한데.
아, 슈퍼챗 플레이 형님 아예 안 돼 있으시네.
형님 위프랩도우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100% 됐고.
형님 그 스피커 좀 더 올리셔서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스피커가 너무 작은데?
아니, 그 줄여서 그런 거예요.
이건 줄일까?
아니, 그 줄이셔서 그런 거예요.
이거 올릴까?
네, 좀 올리시면 좀
이 정도? 겜방 오시면 사장님이 끊어줍니다.
형님 위프랩도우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테스트는 되는데.
된다. 예. 너무 끊겨요? 예?
되네요.
네이버에 쳐봐 이 병신 같은 년아. 대가리를 무회전기로 차버릴라 이 개새끼가. 네이버에 치면 나오잖아 이 씨발년아.
아, 스피커 줄여야겠다. 아이씨, 그런 거 틀지 마. 겜방인데 옆 사람 놀라잖아. 아이씨. 아이, 그런 거 틀지 마. 아이, 씨발, 스피커 올려놨더만, 씨, 이상한 거 틀어놔가지고, 씨, 손님들. 된 거 같아. 예. 왜냐면 저 오디오랑 마이크 된 거 같고, 요거는 실험 안 해도 되죠.
아, 그거요?
형님 응답하라 와이렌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얼굴 나오면. 어우, 감사합니다.
커피 한잔 하세요.
슈퍼채팅.
원래 이렇게 해놓으면 되죠.
예. 1시간 가격이요? 여기 뭐 1시간 뭐 똑같지 뭐.
뭐 오디오, 아, 오디오 여기 있지?
혈원 분들은 이제 20시간에 10,000원에 받는다고 하고, 일반 손님은 뭐 카드 그냥 충전해서 쓰면 되죠. 근데 주소 말해주면 안 된다면서 여기 다 겜방 이름이 다 나와버리는데? 어? 겜방 이름 다 나와보잖아. 요즘 겜방 1시간에 여기 얼마예요, 사장님?
한 시간에 저희는 여기 이제 10,000원에 카드 10,000원에 11시간 반이고요.
10,000원에 11시간?
현금이면 14시간이에요.
아, 지금 세팅 안 했어. 어, 케미도 마트에 갔는데?
응?
재부팅해야 되나, 그거? 설마?
와,
아, 이게 문제네.
또 나갔네.
캠 나가버렸다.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걸 건들면은 뭐가
새로운 거 세팅하면 캠이 나가버려.
형님 팀X팀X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만만님 오랜만에 보기 좋네요.
아, 이거 좆됐다 이거. 이거 본체 사야 될 것 같아요.
형님 타이튼 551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에? 이 본체가 이게 안 따라주네. 뭐가 많이 꽂으니까 마트에 가버리네 방송하다가. 아, 이거
한 번 끊어지면 살릴 수가 없어.
예, 이거 끊으면 무조건 재부팅 해야 돼. 아, 이거 지금 좆됐다 이거. 캠 나갔다.
뭐 어쩔 수 없지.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뭔가 디스코드를 딱 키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거 키면 가버리네 아예. 디스코드 키니까. 조졌다.
오디오는 근데 오디오
예, 오디오 들어. 여러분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테스트니까 제가 뭐 해결하고 오겠습니다. 예, 이거 컴퓨터를 아마 이거 컴퓨터를 구매해야 될 것 같고, 예, 너무 기대해 주셔가지고 시청자도 5,000명이나 들어오셨는데, 예, 왜냐하면 이게 재부팅 안 하면은 새로운 장치가 이거 안 물려가지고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 다시 한번 또 세팅 바꿔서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 단톡방 들어와서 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